안녕하세요. 언택트교회 성경 읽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것으로 하루를 사신 여러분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더운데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은 녹화로 성경 읽기를 방송합니다. 생동감은 조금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일이니 집중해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읽는 것은 행복한 일입니다. 하늘의 비밀을 캐내는 작업이지요. 이 작업이 없으면 우리는 세상의 노예, 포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늘의 비밀을 캐내는 성경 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을 정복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언택트 교회는 성경 읽는 교회요, 나홀로 십 분 예배를 드리는 교회입니다. 코로나가 아무리 덕실거려도 우리의 십 분 예배와 성경 읽기를 방해할 수 없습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나홀로 십 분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또 저녁 아홉 시에 성경 읽기 방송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거리두기를 하면 안 됩니다. 사람과 거리두기는 해도요, 하나님과는 착 달라붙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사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지난 금요일 날 에스라서를 읽었습니다. 에스라는 원래요, 느헤미야와 한 권의 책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두 권의 책으로 나뉘어져 있지요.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개역 개정 성경은 라틴어 성경을 본받았습니다. 그래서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나누었죠. 저자가 다르기 때문에 나눈 것은 뭐 잘한 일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에스라가 쓴 책이 또 있습니다. 무엇인지 아십니까? 에스라서 말고 또 에스라가 쓴 책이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읽고 지나온 책입니다. 어떤 책일까요? 생방송이면 여러분이 댓글로 답을 달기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뭐 녹화 방송이다 보니까 기다리지를 못하겠네요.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스라가 쓴 책, 또 다른 책은 무엇이 있는가? 역대 상하가 에스라가 쓴 책입니다. 에스라는 아론의 십육 대 후손으로 제사장이자 율법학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라를 제사장적 관점에서 기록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에스라는 몇 차 포로 귀환 지도자인 줄 아십니까? 제가 지난 금요일에 말씀을 드렸죠. 에스라는 몇 차 포로 귀환 지도자로 돌아왔습니까? 이 차 포로 귀환 지도자로 돌아왔죠. 그러면 일 차 포로 귀환 지도자는 누구였습니까? 스룹바벨이었고요. 삼 차는 누구였을까요? 느헤미야였습니다. 자, 칠이이 오팔육 꼭 기억하시고요. 칠이이은 북이스라엘이 망한 해, 오팔육은 남유다가 망한 해. 일 차 포로 귀환 지도자는 스룹바벨, 이 차 포로 귀환 지도자는 에스라, 삼 차 포로 귀환 지도자는 느헤미야. 자, 이 정도는 이제 우리가 기억을 해둘 필요가 있죠. 뭐 까먹어도 괜찮습니다. 내년에 또 공부할 것이니까 언젠가는 기억되겠죠. 뭐. 제가 에스라서를 여러분들에게 어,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죄송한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에스라서는 일 부와 이 부로 나누거든요. 일 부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예루살렘 성전 재건에 대한 내용이 일 부의 내용입니다. 자, 일 부의 내용은 무엇이냐? 예루살렘 성전 재건에 관한 내용이다. 오늘 우리가 육 장까지 읽을 것이거든요. 그 육 장까지가 예루살렘 성전 재건하는 이야기로 꾸며져 있습니다. 일 장은 무슨 내용이냐? 고레스에 의해서 귀환 명령이, 칙령이 내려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포로 생활을 마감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는 배경이 일 장에 기록되어 있고요. 우리가 이미 읽었죠. 이 장은 돌아온 사람들의 가계 및 지역별 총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 돌아왔는지. 그죠? 삼 장은 이제 돌아가서 번제단 재건을 하고 초막절을 준수한 내용이 나오고요. 성전 건축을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 그리고 성전지대 건축에 대한 기록들이 삼 장에 나와 있습니다. 사 장은 뭐냐? 성전을 건축하니까 그곳에 살고 있었던 사마리아인들이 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내용이 사 장에 기록되어 있고요. 오 장과 육 장은요, 성전 공사가 잠시 중단되었다가 다시 이 재개해서 성공하는 내용들이, 완공하는 내용들이 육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일 장에서 육 장까지는 성전 재건을 하는 내용들이 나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또 이 장은 무엇이 기록되어 있느냐? 이 장은 어, 신앙개혁운동 제이 부로서 신앙개혁운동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아닥사스다 왕이 율법에 능통한 에스라를 예루살렘에 파견하여서 백성들에게 율법을 교육하게 했죠. 표면적으로 볼 때는요, 바사 제국이 포로된 국가들을 위한 종교 정책으로 볼 수 있지만 어, 성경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예언된 말씀이 성취되는 그러한 어, 시점에 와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실 바사국은 이 속국들, 포로 국가들에 대한 종교 정책을요, 그들의 종교를 인정을 했어요. 또 그들의 종교를 어, 지킬 것을 권장했단 말이에요. 그러는 가운데 이제 에스라라고 하는 어, 율법에 능통한 자를 파견해서 유대교 종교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치게 했죠. 그 정치적으로는 그렇게 볼 수 있지만 성경적인 관점에 본다면 하나님이 이미 예언된 말씀을 성취해가는 그런 과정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칠 장을 본다면 제이 차 포로귀환의 지도자인 학사 에스라에 대한 소개, 아닥사스당 일 세의 귀환 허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 팔 장은요, 제이 차 포로 귀환자들에 대한 계수와 귀환을 위한 준비 과정이 나오며 감사 제사에 대해 소개하고 있고요. 십 장에서 구 장은 에스라가 본격적으로 펼친 개혁운동, 정말로 대단한 개혁운동을 일으켰거든요. 이방인에 대한 통혼 문제를 해결했죠. 이방 여자를 다 돌려 보내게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 읽기 전에 에스라는 어떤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느냐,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성전 재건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 그죠? 그래서 일 장에서 육 장까지의 내용을 제가 잠깐 소개했고요. 다음에 칠 장에서 십 장까지는 신앙개혁 운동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에스라를 읽을 때 여러분 정말로 또 우리가 개혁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이것을 한번 돌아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고 성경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작은 목소리로 이번 한 주간도 성경 읽기 성공할 수 있도록 오직 성경에 집중하는, 일하고 성경에 집중하는, 또 성령의 감동이 있는 그런 성경 읽기가 되도록 이곳에 참여한 모든 분들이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한 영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다 같이 한번 성경 읽기와 우리 언택트 교회를 위해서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언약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기 위해서 언택트 교회로 모였습니다. 이 악한 시대에 우리로 하여금 성경을 소리내어 읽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받은 최고의 축복이요 최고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읽지 않는 성도들이 많은 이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눈과 마음을 둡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잘 먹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성경 읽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이여 한 영으로 역사해 주시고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사 우리가 끝까지 성경 읽는 남은 자로 살아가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의 은혜로 역사하시고 권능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을 어, 성경은 에스라 사 장입니다. 에스라 사 장 우리가 소리 내어서 천천히 함께 읽겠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자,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누구, 누구였습니까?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자, 이렇게 도움을 주겠다 했지만 도움을 받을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하나님도 경배하고 자기 민족의 신도 경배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유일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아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이스라엘 족장들이 반대했을 겁니다. 사 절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자, 이제 자기들의 도움을 거절하자 악한 방법으로 방해를 하기 시작했죠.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드레닷과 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사 사람과 디블레 사람과 아바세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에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난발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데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차마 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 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다 하였더라. 자, 한나라의 왕이 아주 싫어하는 글만 딱 골라서 그렇게 올린 거죠. 왕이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바닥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리니 일렀으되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올린 글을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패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옛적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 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다 바쳤도다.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삼가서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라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자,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로 그 공사가 그치게 되었죠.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었더라. 자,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요, 사탄의 역사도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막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금방 그 일이 이루어질 것 같아도요, 사탄의 역사이기 때문에 방해도 있고 어려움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섬길 때에도 늘 기쁘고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닙니다. 때로 우리에게 어려운 일도 있고 힘든 일도 있습니다. 그런 일들을 이겨내면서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그런 일을 뛰어넘으면서 하나님을 경배해야 오직 예수 신앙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려움 하나 못 이겨가지고 어떻게 오직 예수 신앙이 되겠어요? 힘든 일 하나 못 이겨가지고 어떻게 오직 예수 신앙이 될 수 있겠어요? 자, 여러분, 사탄의 방해가 있고 또 여러분들을 공격하는 자들이 있지만 쓰러지지 마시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 장을 우리가 함께 읽을 것인데요. 어, 오 장의 내용을 잘 보면 사 장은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로 성전 재건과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중단된 상태고요. 오 장은 중단되었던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되고요. 또 시작되는 과정 속에서 총독 닷드내가 바사 제국의 다리오 왕에게 보고하는 내용이 오 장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다시 오 장을 또 우리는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신나게 소리내어서 오 장을 읽어보겠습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자, 우리가 아는 사람 이름이 나오죠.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자, 어떤 예언을 했는지 우리는 학개서를 읽어보면 알고요, 스가랴서를 읽어보면 압니다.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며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해서 그들을 돕더니, 그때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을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발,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러스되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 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 그 우두머리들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아뢰고자 하여 그, 그들의 이름을 물은즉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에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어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 은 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고 부르는 자들에게 내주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세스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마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더라. 자, 이렇게 또 왕에게 편지가 올라갔죠. 그 편지에 대한 답변이 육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다리오 왕은 성전 재건을 건축하고 어, 그렇게 해서 성전이 건축되는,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는 내용이 어, 육 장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함께 또 육 장 소리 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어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은, 금, 금, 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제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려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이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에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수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명령을 내려놓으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려놓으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리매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준행하니라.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니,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할 때에 수소 백 마리와 숫양 이백 마리와 어린 양 사백 마리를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숫염소 열두 마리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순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자, 성전 봉헌식을 마치고 유월절을 지켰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하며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다 먹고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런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더라. 아멘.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오늘 읽기로 했던 육 장까지 다 어, 읽었습니다. 참 하나님의 어, 놀라운 일들을 생각해 보면 참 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참 세심하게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 말씀은 그대로 성취됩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자가 없고 막을 자가 없습니다. 칠십 년 만에 돌아오리라 해서 칠십 년 만에 돌아왔고요. 또 회복될 것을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이 점차적으로 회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일들도 많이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녹화 방송으로 성경 읽기를 했습니다. 뭐 그래도 재미있게 성경 읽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제가 시작할 때 에스라서의 내용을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시간 되시면 그 요약해드린 내용을 자주 읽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내일 되면 또 우리가 에스라를 다 읽게 됩니다만은 다 읽기 전에 그 내용을 좀 자주 보시면 아, 에스라서는 이런 내용이구나, 또 이런 말씀들이 중점적으로 기록된 곳이구나를 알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스라를 잘 몰라요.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정도 잘 알고요. 뭐 나머지는 신약 알아요. 구약은 전혀 몰라요. 그리고 교회 이십, 삼십 년 다녀도 구약을 일독하지 못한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여러분 정말로요. 수두룩해요. 뭐 조금 읽다가 그만두고 조금 읽다가 그만두고, 그죠? 그래서 이 성경을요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적으로 몰라요. 뭐 찔끔찔끔찔끔찔끔 알다 보니까 성경을 알아도 바르게 알지 못하는 아, 그런 실수들을 본인들이 범하고 있는데도 그 사실을 모르고 있죠. 그러나 우리는 뭐 은혜 받기 위해서 성경 읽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때문에 무조건 읽는 겁니다. 아, 무조건 읽다 보니까 하나님이 은혜도 주시고 하나님이 깨닫게도 하시고 하나님이 책망도 하시고 또 하나님이 새로운 것을 보게도 하시고 또 하나님이 힘도 주시고 성령으로 감동시켜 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는 성경 읽다가 눈물도 흘리고 성경 읽다가 아파하기도 하고 또 성경 읽다가 우리는 또 힘을 얻기도 하고, 그런 가운데 우리는 지금 성경을 읽고 있지요. 정말 여러분 성경 읽는 남은 자가 되신 걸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게 대단한 축복입니다. 대단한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가벼이 여기지 마시고 정말 우리의 삶을 다해서 성경 읽는 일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칠월 냉수 한 그릇 후원해 주신 분이 있습니다. 오 남은 자님이 후원해 주셨습니다. 후원하실 때 가능하면 이곳에서 사용하는 닉네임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는 갈라디아 육 장 육 절이 성취되는 헌금인 줄로 믿습니다. 아, 자, 오늘 생방송을 하지 못했고요. 녹화로 어, 방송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우리 언택트 교회 성경 구절을 또다시 암송하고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여러분은 주님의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경 읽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에스라를 읽었습니다. 에스라가 돌아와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백성들이 말씀 가운데 결단하여 이방 여자를 돌려보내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섰다는 것을 우리는 에스라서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내일까지 읽을 때에 큰 은혜가 있어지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어져야 될지에 대한 답들을 에스라서를 통해서 발견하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성경 읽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축복하시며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영광 주께 돌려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저녁 아홉 시에 성경 읽기 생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호와 살롬.